어, 케이크박스 삼 호로 만드는 반전 케이크박스입니다. 자, 이렇게 하셔서 카네이션을 당겨 주시면요, 돈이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 이거 나오는 원래 이천이십이 년형 케이크박스 반전 용돈 박스고요. 요거 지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케이크박스 삼 호를 사용하시면 되고요. 준비 재료는 요 스티로폼, 터널 스티로폼 십 센티미터, 그리고 돈 준비하시면 되고요. 어, 요번에는 아이보리 컬러를 할 거예요. 홀로그램 카네이션을 할 겁니다. 그다음에 이제 카네이션을 미리 정사각 그 실크 재단으로 준비하시면 되고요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케이크박스 삼 호 바닥판 준비해 주시고요. 바닥 쪽에다가 미리 글루건을 쏴주세요. 그래서 스티로폼을 요 라인 있는 쪽 안쪽에다가 잘 고정을 해 주신 다음에요. 그리고 요 카, 카네이션은 그냥 사용하셔도 되는데 돈을 말 때 이렇게 실크를 해주시면 나중에 들어갔을 때 훨씬 더 예뻐지거든요. 그래서 카네이션을 먼저 실크를 정사각 실크 재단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요 밑에 부분 이파리 맨 마지막 부분을 잡아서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잡아주셔서 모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centerpiece 잡듯이 이렇게 해서 실크 플라 요거를 세 장이나 네 장 정도 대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한 네 장 정도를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잡아서 날개를 해주신 다음에 페이퍼에 커팅 하셔갖고요. 잡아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살짝 만져주시면 이렇게 예쁘게 펼쳐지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시고, 아래쪽에는 여기 준비가 다 마무리가 되신 밑에 부분은 살짝 테이핑을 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밑에를 테이핑을 해주시면 이따 용돈을 마실 때 되게 편하거든요. 이렇게 밴딩을 다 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두시고요. 다음에 카네이션 작업 들어가겠습니다.
카네이션은 아래쪽부터 꼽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맨 처음에 용돈 박스들은 마주보고 가시고요. 어, 터널을 사용하실 때는 글루 작업을 하시는 게 좋긴 하거든요. 근데 밑에 부분은 제가 안 하고요. 위에 부분만 글루 작업을 나중에 하겠습니다. 역시 다섯 개 정도가 들어가고요. 아래쪽에 총 열 개 정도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작업해 주시고요. 그 위쪽에 한 번 더 꼽아 주시고요. 본이 빠질 때 나중에 탄력이 있어서요. 여기까지는 글루 작업을 안 하시고 꼽으셔도 괜찮습니다. 근데 그 위에부터는 글루 작업을 해서 꼽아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이렇게 꼽아주시고, 다음에 마지막 꼽으실 때는 끝에 꼭 글루를 싸셔갖고 이렇게 꼽아주세요. 약간 대각선 쪽 아래쪽으로 이 스티로폼이 안 보이게끔 해주시면 좋거든요. 여기서부터 이제 옆박자로 글루건 쏘실 때도 맨 끝에 보다는 요 중심에 붙는 끝에 부분에 여기가 아닌 여기를 쏴주시면 좋습니다. 너무 앞쪽에 쏘시면 휘어지는 경우가 생기니까 이렇게 쏴주시면 스티로폼을 부착되는 부분이만 딱 붙어버립니다. 이렇게 하셔서 이쪽 다 붙여주신 다음에 살짝 위로 이렇게 해주시면 일 차 완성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위쪽을 해주셔야지 이제 완전히 마무리가 되시겠죠. 그래서 위에 부분을 그대로 꼽아주시면 됩니다. 카네이션을 싹 감싸면서 이게 또 글루건 작업 마찬가지로 해주시고요. 이렇게 스티로폼을 싹 감싸듯이 꼽아주시면 됩니다. 맨 위에는 총 한 여섯 송이 정도밖에 안 들어가니까요. 이렇게 하셔서 총 여섯 송이를 글루 작업을 해서 다 해주시면 되고, 여기는 살짝만 하시게 그러면 <coughs> 케이크는 완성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좀 더 보기 좋게 하시려면 살짝 이제 진주 같은 거 몇 개 넣어주시면 되고요. 진주를 이렇게 작업을 하셔서 카네이션하고 카네이션 사이쯤에 하나씩 이렇게 살짝 꼽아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맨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게끔 잡아주시면 좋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진주 하나 꼽아주셔서 마무리되고요. 이런 식으로 이 부분 깔끔하게 마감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돈 연결할 거거든요. 미리 만들어 놨죠? 홀로그램 카네이션에다가 돈 연결하실 때도 그냥 끝에만 살짝 붙여주시면 됩니다. 당겼을 때 돈이 올라와야 되니까 이 부분을 스티로폼, 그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말아주세요. <clears throat> 돈만 마시면 끝입니다. 이렇게 하셔서 끝까지. 제가 오늘 하는 거는 약 이십 장 정도거든요. 이렇게 하셔서 쭉 말아주시면 저는 이게 에이포지로 프린트한 거라서 이렇게 되고요. 사장님들은 이제 현금을 넣으시면 요거보다 또 날기가 좀 더 쉽습니다. 쭉 말아주신 상태에서 한 번 더 당겨주시고, 말아주셔서 당겨주시면 되고요. 돈을 최대한 좁혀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말아주셔서 이 상태로 지금 준비가 됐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카네이션을 살짝 벌려주시고 안쪽으로 돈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셔서 실크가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케이크박스 삼 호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시면 완성이 되겠죠? 리본을 묶고 이렇게 해서 돈을 당겨내시면 되는 겁니다.